여러분, 제가 <clears throat> 어, 바퀴벌레라는 음, 시를 이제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경쾌하게 썼지만 사실은 바퀴벌레를 제가 한 번, 두 번 보면서 최근에 제가 마지막으로 송충이를 보면서 아, 계속해서 우리의 편견과 아, 잘못된 인식이 우리를 깜짝 놀라게 만들어 놓는구나. 우리가 놀랄 필요가 없는데, 예, 제가 그 친구가, 그 송충이가 저한테 해를 끼친 것도 아니고 바퀴벌레가 저한테 해를 끼친 게 아닌데, 예, 우리는 그것을 아주 그 시-, 대단히 싫어합니다. 아, 그렇지만 그러한 것들도 혹시 이 세상에서 필요한 것이 아닐까. <laughs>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기에 이렇게 탐탁하지 않은 것도 우리가 눈에 봤을 때 저것도 이 지구상에서 이 자연을 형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 번은 해보고, 그러면, 어, 자연스럽게 그것을, 어, 받아들일 때 그냥 우리는, 어, 이게 필요하지 않으면, 어, 어, 저기 손으로 이렇게 저기 다시 그것을 떼다가 버릴 수도 있는 것이고, 어, 우리가 그걸 다른 조치를 취할 수 있는데, 음, 우리의 그 아주 작은, 음, 그 얕은 생각 때문에, 에, 스스로 놀래고 스스로 짜증을 부리고, 음식점에서 바퀴벌레 하나 나오면 난리를 치잖아요. 예, 무슨 뭐 굉장히 큰 커다란 그 잘못을 한 것처럼 또, 어, 그런데 사실 바퀴벌레가요, 어, 빠삐용 영화에서는 음식이 없을 때는 그것도 저기 대단히 귀한 사람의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어, 음식이 된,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어, 만일에 엄청나게 그 곤란한, 그러니까 음식이 없어서 그 무인도에 남겨져서 음식이 정말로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바퀴벌레 아, 안 먹을 것 같습니까? 바퀴벌레 보면은 이게 웬 떡이야, 이, 이게 <laughs> 먹을 거를 <laughs> 이게, 이게, 이게 엄청 이게 귀한 음식으로 또 보이는 건데, 제가 너무, 어, 그 비약적으로 아마 그 흔치 않은 사안을 예로 든 것 같습니다만, 아, 근데 그게 사실입니다. 우리의 그 반응은 우리가 처한 상황에 따라서 어, 정확하게 나오는 것이고, 언제든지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은 어, 우리한테 그 징그럽게 보이고 싫어 보였던 사람들이 에, 살갑게 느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빠삐용 영화 보셨습니까?
음.
보셨어요?
어, 저도 봤죠. 네, 예.
네, 거기선 바퀴벌레 잡아먹죠.
자, 먹죠. 어.
어, 그 사람은 얼마나 그게 그 저기 그 귀하게 느껴졌을까?
<laughs>
어, 그 <laughs> 그때 그 주인공이 그 더스틴 호프만이었었나?
음. 더스틴 호프만이랑 스티브 맥퀸인가요?
어, 스티븐?
스티브 맥퀸 아닌가?
어, 어, 저, 저도 지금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요.
어, 어, 어.
한번 보기는 했는데, 아, 그게 참 그게 그 리얼하게 그 영화를 만들었었는데, 어, 참 바퀴벌레든 아니면은 어, 사람이든 아니면은 뭐 그 예컨대 기아 상태에서 죽어가는 그 별볼, 우리가 언뜻 보면은 아무런 일도 못할 것 같은 그런, 음, 사람들이든 아니면은, 음, 저 높은 쪽에 있는 커다란 일을 하는 사람들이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떠한, 음, 왜 이런 사람들이 나한테 주어졌을까를 먼저 어, 생각해보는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왜냐하면요, 여러분, 이 세상에, 지구상에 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중에서 필요 없는 거는 단 한 가지도 없다, 없어서 어, 그렇습니다. 어, 제가 뭐 더 이상 여러분들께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에 대해서는 아직은 말씀을 드리지 않겠지만, 우리 눈에 보여지는 모든 것들은 우리한테 정말 필요한 것이고, 어, 바퀴벌레조차도 저한테 깨달음을 주려고 저한테 찾아온 것입니다.
어, 지구상에서 가장 생존력이 우수한 그 벌레가 바퀴벌레라 그러죠.
음.
그것도 어, 식량으로 쓰는 사람들도 어, 있었고, 그게 저 그게 빠삐용이 실화죠.
저도 실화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저도 빠삐용이라는 영화가 실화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실제 상황이잖아요. 제가 이런 메시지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이유는 우리 눈에 보여지는 가장 하찮은, 하찮게 보이는 미물도 우리한테 보여질 때라, 보여질 때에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 거니까 어, 결코 놀래거나 어, 우리의 그 작은 생각으로 어, 판단을 하지 말고 그것을 자, 자연스럽게 접하면서 흡수할 수 있는 환경을 우리가 흡수할 수 있는 예, 지혜를 여러분들께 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